후반기 원구성을 두고 갈등하던 김포시의회가 벌써 두 달 넘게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례안 처리 지연으로 취약계층 지원이나 버스 운행에도 차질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시민들 사이에서는 시의원과 국회의원 모두 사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여야 협의에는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시급한 민생조례를 처리한다며 임시회를 연 김포시의회가 또다시 파행했습니다. 후반기 원구성을 이유로 의회 기능이 멈춘 지도 어느덧 70여일. 지난 4일 더불어민주당이 학운호 산업단지 관련 조례 처리를 위해 임시회를 열자고 국민의힘에 제안했지만 원구성 관련 안건 포함 여부를 두고 여야가 입장차를 보이면서 이번 임시회 역시 무산됐습니다.
결과를 만들어내야 할 것은 의회 본회의장이지 SNS, 그 다음에 어떤 입장문, 성명서, 외부 이런 것이 아니죠. 충분히 서로의 입장 확인했고 이제는 한 발짝 물러서서 조속한 합의 도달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날 본회의장에 불출석한 민주당은 원포인트 임시회를 제안했지만 국민의힘이 거절했다며 원구성을 민생조례, 추경과 묶어 상정하는 건 시민을 정쟁의 도구로 이용하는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의회가 두 달 넘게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김포시가 추진하는 각종 사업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지난 7월 준공한 학운호 산업단지는 산단 조성에 따른 행정구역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아 토지 등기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시행사와 입주기업들 사이에서는 대출 담보를 전환하지 못하고 분양 잔금을 처리하지 못해 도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김포시는 추경안이 제때 처리되지 않을 경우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중단되고 대중교통 지원이 끊겨 버스 운행에 차질이 생기는 등 각종 민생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구성 때마다 반복되는 의원들의 감투 싸움에 지역사회에서는 시의원들은 물론 이를 지켜보는 국회의원들 모두 사퇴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지만 여야 협의에는 진전이 없는 상황. 김포시의회 여야가 오는 10일까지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 민생 관련 조례 심의는 추석 이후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